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91장입니다. 찬송가 391장 함께 찬양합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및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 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아멘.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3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에서 16절 말씀, 신약성경 320쪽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어제에 이어서 바울이 이미 구원을 받은 성도들에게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의 연장에서 주어진다 하겠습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는 이 말씀, 구원을 아직 못 받았기 때문에 구원을 받아라 라는 뜻이 아니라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우리에게 주신, 이미 주신 하나님의 나라를, 그 나라의 풍성한 은혜를 누려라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라도 너희는 성화의 구원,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구원을 이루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이요 명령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성화의 구원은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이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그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이 세상 가운데 빛으로 드러내고 나타내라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목적과 뜻이 들어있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성화의 구원을 이룰 수 있습니까? 어떻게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자라가며 그 구원을 이룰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13절에 말하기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성화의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근본적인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일하시기 때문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성화의 길을 갈 수 있는 것, 사실은 우리의 결심이나 노력으로만 되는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께서 부어주시는 그 소원을 일으키시고 또 그 소원을 일으키시더니 그 소원을 이루시기도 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친밀함을 사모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님께서 먼저 소원으로 불어넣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소원을 따라서 또 하나님이 그 소원대로 그 소원이 가능하도록 도와주시기도 하는 것이 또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성화는 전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께서 전적인 도우심을 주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친밀함 안에서 자라가는 것에 대한 소망함, 갈망함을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그 갈망함, 그 소원에 따라서 우리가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도와주시기도 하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성화의 구원은 시작부터 끝까지 그 모든 과정 안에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여정 속에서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여정 속 안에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이처럼 성화의 구원을 이룬다는 것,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소원과 그 소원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과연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가득하십니까? 여러분의 심령에 하나님의 친밀함을 사모하는 마음이 가득합니까? 그것으로 소원이 넘쳐나고 계십니까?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친밀함 속에서 그 소원이 가득하여서 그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다 자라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더러는 어떤 경우에는 어쩌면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20년 전이나 똑같거나 우리의 믿음이 똑같거나 우리의 오히려 어떤 경우에는 우리 삶의 무게 때문에, 어려움 때문에, 역경 때문에 오히려 더 우리의 심령이 딱딱해지고 예민해지고 염려와 걱정이 더 많아지고 근심으로 지내는 날이 더 많아지지는 않으시냐 하는 것입니다. 혹여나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 대신 이 세상에서의 성공과 야망, 또 욕구와 욕망으로 가득한 까닭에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은 어느새 온데간데 없이 그분의 사모하는 마음으로 가득해야 될 공간조차도 내어주지 못하고 그러한 세상의 욕구와 욕망으로 우리 심령은 가득해 있지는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분을 사모하는 마음을 둘 공간조차 없어져 버리지는 않았느냐 하는 마음을 우리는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 대신에 가득 찬 욕구와 욕망, 성공과 부귀, 영화, 세상의 욕구들이 가득하여서 어쩌면 열심히 우리로 하여금 세상의 정욕에 끌려가도록 만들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는 날마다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본문에서 말하기를 우리는 더 이상 이 세상이 주는 이기적인 욕망에 끌려다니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를 그런 욕망에 끌려가는 존재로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것이 아니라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성령께서 주시는 소원을 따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이루고자 하는 그런 선한 뜻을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13절에 하나님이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에게 소원을 두시고 그 성령의 마음을 따라 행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14절에는 그러므로 너희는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말씀합니다. 욕구를 따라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욕구를 따라 살면 세상에 주는 욕망과 야망, 세상의 성공과 부귀 영화를 위해서, 그 욕구를 위해서 살아가다 보면 결국에는 우리 삶에는 감사 대신에 불평이, 감사 대신에 원망이, 오히려 은혜 대신에 시비와 갈등뿐입니다. 반면에 성령께서 주시는 소원을 따라 우리가 살아갈 때에는 날마다 성화의 구원을 이루면서 우리 속에 감사와 은혜가 또 놀라운 고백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할 때에 우리는 불평을 넘어서서 오히려 어떤 역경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평안과 기쁨, 감사가 넘쳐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안에 이러한 감사와 고백, 기쁨과 평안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라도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는 성화의 구원을 이루어야 할 줄 믿습니다. 단순히 죄의 속량을 받기 위해서만 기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그 싸움에서만 머물러 있을 것이 아니라 속량을 받고 구원을 받은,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천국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에 머물러 있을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로 하여금 이 구원의 확신을 가졌다면 성화의 구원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이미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나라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십시다. 이미 받은 구원으로만 끝날 것이 아니라 이 날마다 점점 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면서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감으로 성화의 구원을 이루어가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라도 우리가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씨름하고 애써야 할 것이 있다면 우리의 심령을 세상의 욕구로만 가득 채우지 않는 일입니다. 세상의 욕구와 야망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그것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으로 우리의 심령을 채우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이 주시는 감동에 따라 살아가겠노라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한 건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귀한 분을 우리 지난주 주일에 보내셔서 우리에게 귀한 도전을 주셨다고 믿습니다. 생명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그 기도가 열매 맺는 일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또 그 생명이 말씀 안에서 자라가게 할 때에 이 성도가 온전히 자라가도록 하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말씀 안에 머물 때에 그 말씀이 한 사람 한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귀한 집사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한 그런 도전을 주었다고 저는 믿습니다. 성령이 들려주시는 음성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 작은 음성에 우리가 순응하는 것입니다. 듣는 것으로만 머물러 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 작은 음성에도 성령이 들려주시는 그 음성임을 깨닫고 거기에 순응하면서 살아가는 때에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로 하여금 성화의 구원을 이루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삶을 세상이 바라보는 욕구, 세상이 요구하는 욕구, 야망을 위해서 살아가기보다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겠노라 결단함으로 오늘 하루도 성령과 동행하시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성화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사랑하는 모든 예원의 가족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더 많은 것을 가지라, 더 높은 것을 가지라, 더 큰 욕망을 추구하라 말하지만 오히려 세상이 요구하는 메시지에 우리의 삶을 가져가기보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에 귀 기울여 그 음성에 순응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감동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마음에 순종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사 그 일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뤄가는 성화의 구원을 다 이뤄가는 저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믿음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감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나라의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고 경험하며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주님 찾아주시고 만져주시며 일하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기도하는 그 신음하는 소리에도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봄으로 말미암아 더욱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백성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